카이아 블록체인을 통해 운영되는 라인 메신저 기반 미니 디앱과 디앱 포털 플랫폼이 전 세계에 동시 출시된 후 다수 개발자들과 투자자들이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니 디앱은 카이아 생태계 기반 디앱으로 별도의 앱 설치 없이 라인 메신저 내에서 직접 웹쓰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구축되었고, 게임, 소셜, 콘텐츠 등 다양한 미니 디앱을 라인 메신저 내 홈탭이나 라인 공식 계정으로 제공되는 디앱 포털에서 살펴볼 수 있으며, 각 미니 디앱에 라인 공식 계정을 추가해 서비스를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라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네이버에서 나온 것이죠. 이미 태국이나 대만, 인도네시아 등의 동남아와 일본에서 엄청난 사용자 수를 확보하였는데, 네이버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블록체인 플랫폼 핀시아를 만들었고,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카카오의 클레이튼과 연합하여 카이아를 만들었죠. 각각의 지배력을 가지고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 동남아를 넘어서 세계 진출의 꿈을 가지고 있어요. 역사적으로 반감기 다음 연도 이월은 급등을 해야 되는 시기지만 여러가지 악재들로 인해 시장 전체적으로 폭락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은 빨간불이지만 가격을 보시면 처참하죠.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카이아는 그렇게 크게 폭락하진 않았어요. 현재 백팔십오 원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시장이 폭락하고 있는 원인은 바이비트 해킹 이슈와 해킹 세력들이 솔라나 플랫폼에서 자금 세탁 의혹까지 터지면서 솔라나가 엄청나게 급락을 했는데, 전부 다 crypto 시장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사건이죠. 여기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 시행과 중국의 코로나 관련 기사까지도 나오면서 대내외적으로 악재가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카이아가 지금은 잘 버티고 있지만 추가 하락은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카이아는 대기업이 참여하고 있는 종목으로 삼성 주식처럼 가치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 시점에서 타점을 잡고 저점 매수를 하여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전략을 가져가야 되겠죠. 본질적인 투자, 철학적인 투자를 하셔야 된다. 카이아는 결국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에는 재단에서 참여하는 airdrop 이벤트에 참여를 하는 것이 좋은데, 이번에 에코프 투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에포크 이벤트는 참가자가 카이아의 on-chain 활동에 참여하여 카이아 토큰과 생태계 토큰을 획득할 수 있는 airdrop 미션인데, 이월 이십칠일 십오 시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니 빠르게 참여를 하셔야 되겠죠. 참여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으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에코프 시즌투 airdrop을 기념해서 공개되지 않는 추가적인 이벤트가 있는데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카이아 코인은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mainnet 출시를 빠르게 하면서 일 초대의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가스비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카카오와 네이버의 대표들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이 많을 텐데 카이아 코인을 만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들은 시대의 흐름을 읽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오천억 달러 규모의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트럼프의 임기 동안 수천억 달러의 자금을 투자해 에이아이 분야에서 미국의 경쟁 우위를 강화하고 에이아이 산업을 기반으로 경제 활성화를 이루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리고 암호화폐를 사기라고 했던 트럼프가 이번에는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강조하면서 암호화폐 행정명령을 발표했죠. 왜 그랬을까요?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가 되면 다양한 영역에서 사람을 대신해서 스스로 임무를 처리하게 될 것인데 앞으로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간 로봇이나 자동차, 그 외 여러 가지 기계들이 나오게 될 텐데 자동차는 물론 자율주행으로 가겠죠. 로봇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대신해서 할 거고요. 뭐 가사도우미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무엇으로 결제를 하게 될 것인가? 과연 로봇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을까요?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활성화가 되었을 때 암호화폐 기술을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트럼프는 이미 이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암호화폐의 장점은 국경의 경계가 없다라는 것이죠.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환전이라든지 복잡한 절차 없이 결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암호화폐로 결제를 하게 될 것인데 결론적으로는 에이아이와 암호화폐는 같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카카오와 네이버가 카이아를 통해서 다가오는 에이아이 시대에 발맞추어 엄청난 거래 속도를 장점으로 기점에 선점했던 일본 동남아 지배력을 가지고 세계로 진출하려고 목표를 삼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단기적으로 카이아로 급등을 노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업비트 상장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업비트도 라이센스 갱신 과정에서 이슈가 발생이 됐어요. 이런 노이즈가 거쳐지고 시장이 안정화가 되면 충분히 카이아 업비트의 상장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되었든 시간은 소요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이아 재단에서 에코프 시즌투 airdrop 기념 미공개 이벤트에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현금으로 즉시 교환할 수 있는 한 개당 천사백칠십 원 상당의 테더코인을 한 분당 무려 백 개씩 아무 조건 없이 무료 나눔을 해준다고 합니다. 십오만 원 상당이 되겠죠. 테더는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단에서 테더를 받아서 추가적으로 카이아 종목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즉시 매도하셔서 현금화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고 있을 때 그냥 현금화 해서는 되겠어요? 이것을 현금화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것에 쓰셔도 되지만 저 같으면 백 유에스디티를 받아서 카이아를 살 것 같아요. 물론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빗썸으로 옮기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카이아는 대기업이 참여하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삼성 주식처럼 꾸준히 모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업비트 상장도 업비트 상장이지만 추후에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게 되었을 때 엄청나게 급등을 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돈을 투자해서 카이아를 사셔야 되지만 재단에서 백 유에스디티 십오만 원 받아서 물타는 기회로 삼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를 제발 좀 놓치지 맙시다. 이 기회를 잡아서 카이아 매집하시면 지금은 십오만 원이지만 나중에 백오십만 원이 되고 정말 엄청나게 급등하면 천오백만 원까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영상에서 바로 풀어버리면 빨리 소진해버려 못 받는 분들이 생길 것 같다. 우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여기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으로 나눔이라고 문자 남겨 놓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테더코인 백 개를 받아가실 수 있는 카이아 재단과 연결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카이아 재단 측에서 한 개당 천사백칠십 원 상당의 테더코인 백 개를 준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받아가셔야 되겠죠. 마감일은 이월 이십칠일이지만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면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 지금 즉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으로 나눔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들 테더코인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